자, 박기현님의 경우에는 손목이 빨리 풀려서 그런지 탄도가 높고 비거리가 안 나가요. 드릴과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고 고민을 남겨주셨거든요.
예.
자, 일단 그 아이언샷을 저희가 또 영상으로 받아봤는데, 네, 영상으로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예.
네, 영상을 이렇게 직접 보내주셨습니다.
네, 어유 뭐 맞고 난 뒤에 자세는 좋으시네요. 자, 근데 지금 이렇게 우리 박현님의 그 스윙을 보면 지금 우선 손목이 풀리는 게 아니고 조금 이제 그 골프는 자기가 쳐놓고 오해할 때가 많거든요. 내가 다른 게 잘못인데 내가 손목이 <laughs> 풀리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우선 테이크웨이가 백스윙이 나쁘세요.
어.
네.
왜 그러냐면 우리 박현님 이제 잘 한번 지켜보십시오. 이 공을 takeaway 할 때 눈동자가 채를 따라서 이렇게 갑니다.
아,
네, 눈동자가 채를 따라서 이렇게 가면서 백스윙을 하다 보니까 리버스 피벗이라고 이제 상체가 백스윙 되면 이쪽으로 쓰러지는 경우거든요.
네.
반대, 왜 그러면 백스윙을 딱 하면 이 발에 와 있어야 되는데 백스윙을 하면 체중이 이 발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스윙이나 이제 박현님은 스윙을 작게 하고 싶어도 백스윙이 작게 안 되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눈동자가 벌써 이렇게 될 때는 상체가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백스윙을 팔을 어깨 높이 들면 이만큼 넘어오게 되거든요.
더 넘어가죠.
예, 그래서 코치는 지금 그 캐스팅 되는 거는 전혀 아니고요. 맞고 난 뒤에 자세는 굉장히 좋으시니까 절대 takeaway 할 때 이렇게 공을 보고 계셔서 백스윙이 돼야 되는데 눈동자가 따라가다 보니까 상체가 이쪽으로 눕는 거예요. 그럼 이쪽으로 누우면
어.
아,
힘을 쓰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오게 돼요.
그죠. 반대로 쓰죠.
항상 반대로 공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앉는 분은 때릴 때 일어나야 힘을 써요. 근데 이렇게 올라오는 분은 내려가야 힘을 쓰는데 대개 아마추어 골프들이 이쪽으로 리버스 피벗이라고 이쪽 반대쪽으로 체중이 이렇게 올 때는 이쪽으로 와요. 그래 힘을 쓸 수 있고 임팩을 쓸 때는 힘을 쓰는 거는 반대로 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문제가 문제니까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문틈에 그 문을 열면 문틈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머리를 딱 대고 백스윙을 이렇게 해봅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는 게 방지가 되겠죠. 여기를 뭘 막아 놓으면.
확실하게 고정이 되죠.
그래서 항상 공을 칠 때 이렇게 하면 처음에는 백스윙이 나는 똑같이 들었는데 백스윙이 왜 작아졌지 하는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보고 공을 딱 여기 요 오른쪽 눈으로 공에 여기 가장 튀어나온 요 부분을 보시면서 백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스윙을 다 이렇게 치게 되면 그 스윙을 좋게 이렇게 아이언샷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보면 이 백스윙 자체와 이 눈하고 머리가 중심인데 전부 이쪽으로 다 오게 되니까 공이 이쪽으로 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네.
로프트가 요렇게 이 아이언이 예를 들어서 로프트가 이래 있으면요, 좋은 아이언샷을 하려면 로프트가 이렇게 세워져서 맞아야 되는데 상체가 이쪽으로 왔다가 이쪽으로 오니까 이렇게 되겠죠.
네. 어.
그냥 아이언이 안 맞는 거예요. 거리도 안 나고.
어.
아,
그거는 백스윙을 지금 백스윙만 고쳐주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절대 이 테이크 어웨이 할 때 눈동자가 헤드를 따라가면 안 된다.
안 된다.
음.
골프는.
아, 지금 아마 박기현님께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실 텐데 손목이 빨리 풀려서 그런 게 아니라 takeaway부터 눈동자가 따라가는 거를 고정해라.
예. 예. 그렇죠. 눈동자가 머리가 이렇게 따라가시니까 머리가 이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올라갈 데가 없으니까 이쪽으로 체중이 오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런 상태를 리버스 피벗이라 그래요.
네.
이렇게 해서 때릴 때는 이쪽으로 오게 돼요. 힘을 쓰면. 그러니까 이제 로프트가 세워져서 맞는 게 아니고 로프트가 예를 들어서 뭐 28도가 35도 돼서 맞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이언 거리가 안 나시는 거고요. 또 이런 경우 있어요. 이제 우리 박기현 씨 같은 분은 그런 상황인데 어떤 분들은 이래요. 특히 여성분들. 저는요, 아이언 7번이나 9번이나 피칭 웨지나 어쩌면 그렇게 거리가 <laughs> 똑같아요.
<laughs> 같아요.
채가 필요가
예.
많아요.
없어요. 이런 분 계시거든요.
네.
자, 이런 분들은 사실은 아까 제가 우리 박기현님은 이렇게 되어서 칠 때 이쪽으로 온다 그랬죠.
꼭 계세요.
이 골프는 임팩트에 체중이 왼발에 딱 7, 80% 얹혀 있으면 좋은 샷 나옵니다.
네.
오.
좋은 샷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야 임진한, 나는 다른 거 다 골치 아프니까 그냥 임팩트가 어떻게 되면 제일 멀리 가고 바로 가, 뭐 이렇게 물으신다면 공이 맞고 난 뒤에 채가 헤드가 공이 임팩이 딱 되고 난 뒤에 채가 낮게 길게 딱 이렇게 가주면 이 볼은 멀리 가고 바로 갑니다.
네.
음.
오.
근데 제일 아이언이 거리가 안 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지면에서 빨리 들리는 거.
음.
그럼 체중이 여기 있으면요, 이렇게 빼면 이 지면하고 헤드가 되게 높아지죠.
네.
근데 여기 놓고 딱 바로 빼면 낮아져요.
맞죠.
이렇게 오면 아이언은 그냥 가는 겁니다. 거리 다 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십시오. 골프를 많은 분들이 내가 이래 보면 막 너무 어렵고 막 프로처럼 만들라 그러고 이러니까 골프가 정말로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 왜 우리가 보면 우리 동네에 사시는 분이요, 진짜 저분은 스윙이 이상한데 진짜 공을 맨날 70대 쳐요 하는 분 계시잖아요.
<laughs> 꼭 계시죠.
근데
네.
예.
그분이 어디가 좋으냐? 임팩트가 좋은.
어.
어.
결국은 골프는 임팩트로, 임팩트가 채가 들어올 때 체중이 어디에 있고 채 모양이 어떻게 돼서 맞아야만 공이 멀리 가고 바로 간다가 딱 나와 있거든요.
네.
아무리 백스윙이 좋고 여기에서 있어도 칠 때 이상한 자세가 되면 이 공은 안 맞는 거예요.
안 맞을 수밖에 없죠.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아이언 5번이나 뭐 9번이나 거리가 똑같아 하는 분들은 이 연습 한번 해보세요. 아주 간단합니다. 어드레스에서 체중 이 발에 둡니다. 그리고 이 다리 들어요.
음. 네.
이렇게 톡 들고 이래놓고 팔로만 들었다가 칩니다. 톡.
오. 오, 지금 정말 잘 맞았어요.
쫙 하고 나갑니다. 이렇게 한 10개 때려봅니다. 한 10개 연습장 가셔서 여러분들 나는 거리가요 아이언이 다 7개 8개 필요가 없어요. 2개만 돼요 하는 분들은 그냥 이래놓고 그냥 팔만 들었다가 툭 이래 내려놓으면 쫙 하고 갑니다.
어, 너무 잘
와,
네.
치시는데요.
자,
그대로 똑바로 가는데요?
<laughs>
이렇게 몇 개를 딱 때려보면, 왜 그러냐면 골프는 치는 분이 압니다. 손에 딱 맞는 느낌이 있어요. 아, 내가 터치가 이렇게 되네? 뭐 이렇게 되면 그냥 공 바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이언이 거리가 안 나시고 터치가 안 나오시는 분은 그 외다리 타법이죠. 그러니까 왼발에 체중을 두고 팔만 들어서 공을 친다. 그럼 쫙 갑니다. 요렇게 한번 연습장에서 연습해 보면 한두 번 이렇게 딱 해보시면 감이 딱 오면, 골프는 자신감이거든요.
그렇죠.
내가 딱 쳐서 한 서너 개가 짝 맞았는데 맞는다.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오늘 감 잡았어, 내일 다 죽었어, 뭐 이런 <laughs> 말씀을
그
<laughs>
많이 하시는데, 그게 이제 그런 데서 자신감이 생기니까 그 말씀이 나오는 거거든요.
얘기 꼭 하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연습하시면 아이언 그 터치 안 나오시는 분, 거리 안 나오시는 분은 다 해결됩니다. 그래서 골프를 우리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하고 소통은 쉽게 가자.
아,
왜 어렵게 연습량도 없는데 왜 우리가 프로처럼 막 따라 하려느냐. 이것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프로처럼 따라 하려면 여러분들 하루에 10시간 연습하고 공 1000개 이상 치고 연습스윙 1000개 이상 하고 이러셔야 몇 년을 해야 프로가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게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내가 가장 쉽게 내 폼이 어떻게 되든 내가 요렇게 치니까 공도 멀리 가고 바로 가네, 뭐 이런 감이 있으면 그냥 즐겁게 골프 하시는 거예요. 예.
좋습니다.